우리 동네에는 이상한 소문들이 있다. 자, 부산에 또 이상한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그냥 저한테 간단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동네는 아니고 그냥 부산 백화점 여러 지점을 돌아다니는 특이한 사람들이 있다 라는 제보입니다. 자, 일단은 또 이렇게 제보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부산에 이상한 사람들이 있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부산 백화점을 돌아다니는 이상한 사람들이 도대체 뭐예요?
제가 부산 백화점에 되게 오랫동안 근무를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이렇게 근무했는데 이제 제가 화장품 쪽에 계속 꾸준하게 일을 했어요. 근데 화장품에 다니는 사람도 있고 백화점 전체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보기에는 웃으면서 '어 이 사람 왜 이러지? 정신병자인가?' 이렇게 하는데 알고 보면 약간 안타깝기도 하고 약간 좀 기센 언니, 소위 자칭 기세서 자기가 뭐 좀 본다 하는 언니들은 "귀신 들렸다." 이런 사람도 있고.
오, 여러 가지 소문이 난무하네요.
예. 그래서 이게 네네. 그래서 보고 있으면 이제 저도 이제 봤었거든요, 그 사람들을. 근데 이제 뒤에 들어왔던 나중에 못 봤던 동생들한테 얘기하면 동생들은 이제 "에이 언니 거짓말하지 마라.
네네.
그런 사람이 어딨노." 이러는데 "내가 봤다니까." 이러는데 안 믿어요, 끝까지. <laughs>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에요? 한번 뭐 어떤 행동들을 했는지 아니면 인상착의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들으면 쪼끔 웃기실 수는 있거든요, 들으면서. 이게 워낙 좀 특이한 행동들이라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화장품 쪽에 있다 보니까 화장품 안에 향수가 같이 들어가 있는 브랜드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브랜드 언급은 안 하겠지만 이제 그런 매장에 어떤 남자분이 오세요.
네.
근데 약간 이미지만 보면 정말 전형적인 락커같이 머리도 길고 덩치도 엄청 좋으시고 키도 크고 '여자친구분 선물 사러 오셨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그분이 겨드랑이를 들어요, 한여름에.
<laughs>
겨드랑이를 들고 겨드랑이랑 남자분들 가랑이 있죠. 거기에 향수를 뿌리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저희는 경악하게 되잖아요. '도대체 이 사람이 뭐지?' 근데 이제 백화점은 아무래도 서비스랑 관련이 돼 있다 보니까 저희가 거기서 당황을 하거나 좀 웃거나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 아 예.
큰일 나지, 또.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어 고객님 시향지에 뿌려 드릴게요. 이렇게 시향 한번 해 보세요." 하면 아 자기는 겨드랑이에 뿌릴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laughs> 그러니까 갑자기 제가 그거를 처음 당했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당한 거잖아요. 이상한 행동이니까. 그래 갖고 나중에 예 그 손님이 가고 저희 매장에 이제 저보다 먼저 있었던 선배 언니가 갑자기 저를 부르는 거예요.
아, 그럼요.
"돌비야 이리 와 봐라." 이러는 거예요.
네네.
"언니 저 사람 뭐예요?" 이러니까는 "니 저 사람 처음 봤나?" 이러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 뭔데, 뭔데?" 이러고 "뭔데요? 왜 저래요?" 그러니까 "저 사람 화장품에서 유명하다." 이러면서 "누군데?" 이러니까 백마라고 백마탄 향수 남자라고 맨날 저렇게 백바지에 하얀 옷 입고 저렇게 오는데 다른 매장에 누가 약간 그런 거를 쪼끔 기가 세서 그런 걸 간간이 보는데 저 사람한테 약간 빙의 그런 것도 돼 있는 것 같고 약간 뭔가 까만 그런 게 보인다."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도 했대요.
오.
예. 그게 약간 뭔가 그 사람 그 다른 매장의 다른 언니가 얘기하기로는 뭔가 까만 그런 느낌인데 그 사람 지나갈 때마다 이게 약간 악취 같은 그런 냄새랑 여자 엄청 독한 향수 냄새 그런 게 약간씩 풍긴대요.
아.
그래 갖고 내가 봤을 때는 저 사람 약간 여자 그런 게 빙의돼 가지고 저렇게 여자 향수만 찾아다니는 것 같기도 하다. 이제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네네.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전체적으로 돌아다니는 사람은 엄청 마른 남자분인데 키가 한 170 쪼끔 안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 왜소하신 분이죠. 진짜 웬만한 마른 여자들이랑 비슷한 몸매시거든요.
네.
근데 머리는 항상 짧게 약간 남자분들 짧은 머리 있죠. 완전 스포츠 머리 정도는 아닌데 짧은 머리를 그렇게 하시고 머리띠를 하세요.
네네. 네.
머리띠를 하시고 여자분들 왜 그런 섹시한 그런 망사가 아니라 정말 알록달록한 망사 핑크 색깔 형광색 망사 스타킹에
오, 예를 들자면 그 양파 주머니 같은.
예. 근데 그게 엄청 촘촘한 게 아니라 정말 멀리서 봐도 저 사람 망사 스타킹인데 뒷모습을 봤는데 뭔가 이상하게 근데 앞모습은 남자예요.
예.
거기다가 핫 미니 스커트를 입어요. 근데 미니도 초미니 스커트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그 사람이 올라가면 뒤에 있는 사람이 깜짝 놀래 가지고 고개를 이제 다른 쪽으로 돌리는 거죠. 그래 하고 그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같이 있는 매장에 있었던 언니 한 명이 약간 그런 거를 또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 갖고 그 언니가 "저 남자 등에 이상한 거 엎여 있다."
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무서워 가지고 요새는 이제 돌비님 방송 보면서 쪼끔 그런 거를 많이 듣고 하니까는 겁이 쪼끔 없어졌는데 예전에 그땐 진짜 완전 겁쟁이여 갖고 언니한테 "미쳤다.
예.
그런 말 하지 마라." 하니까 "무섭다. 왜 그러는데." 그러니까 겁주려고 하자니까 언니가 "진짜다. 내 눈에 보인다. 저 사람 좀 사람들을 웃기다고 하는데 좀 안타깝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백화점 일하는 사람들끼리 하는 말이 매장에 보면 약간 진짜 막 좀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꼬이는 매장 보면 향수, 화장품 아니면 액세서리 이런 데 화려할수록 이상한 거 많이 꼬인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좀 그런 거를 보는 사람들이 이제 친한 사람들끼리 얘기해 보면은 귀신에 홀려 가지고 귀신 등에 업고 있는지도 모르고 정신 놓고 이제 저렇게 화려한 것만 찾아 갖고 돌아다니는 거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모르는 사람은 웃기지만은 보이는 사람 눈에는 참 안타깝기도 하고 좀 오싹하다 이렇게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야.
예. 근데 제가 소름 돋았던 게 지금 이제 제가 애기 놓고 한다고 일을 그만둔 지 이제 한 2년 정도 넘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넘었는데 한번 예전에 이제 코로나 심해지기 전에 백화점을 나갔는데 그 망사스타킹 그 짧은 치마 입고 다니는 그 남자를 본 거예요, 백화점에서.
<laughs> 예.
그래 갖고 백화점에 이제 아직 일하고 있는 동생한테 가 "야야, 내가 그 사람 봤다. 저 사람 아직 돌아다니니까." 그 사람이 이제 더 갈수록 더 화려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요. 그 사람 예전보다 더 화려해지고 한 번은 지나가는 거 봤는데 손톱에 매니큐어도 바르기 시작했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저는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와, 어떻게 사람이 빙의가 돼서 저렇게까지 미칠 수가 있나.' 이제 막 그런 식으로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예. 그래 아까 <clears throat> 동네 얘기하셨는데 내가 알았던 동네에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 하는데 갑자기 이제 그때 백화점 일할 때 봤던 그게 생각이 나 가지고 카톡 보냈어요.
예. 너무 잘해 주셨고요. 아, 그러면 그 백화점에 자꾸 그런 모습이나 그런 행동으로 등장을 하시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목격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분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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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사람들도 지나가면서 다 좀 약간 쯧쯧 이렇게 '정신 났구나. 쯧쯧쯧.' 이런 표정으로 그냥 이제 보시기만 하고 항상 혼자 다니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언급을 못 하는 거죠. 그냥 '정신이 아픈 사람이구나. 어디 마음이 아픈 사람인가 보구나.' 이러고 이제 그냥 쯧쯧쯧 이러시고 가시는 거죠, 어르신들도.
아, 또 이런 일들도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하기는 쉽지는 않지만, 또 부산 백화점에서 이렇게 출몰을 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지금 채팅창에서도 그분을 보셨다고 하시는 분들도 여러 계세요, 지금.
네. 아마 그분이 그리고 그 부산 서면 롯데에서 제일 많이 나타나시거든요, 그 스타킹 분은.
예. 음. <laughs> 어, 거기서.
그래서 아마 서면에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한 번은 보셨을 거예요.
참 희한하네요, 진짜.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제보해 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아까 여기 채팅창에서도 보였는데 이제 화장품 쪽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이 목격을 많이 하셨다. 저도 일하면서 목격한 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진짜로. 그러니까 세상엔 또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또 이렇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런 또 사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혹시라도 지금도 목격을 하거나 아니면 이분이 왜 이러는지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바래요. 감사드립니다.